교재 <clears throat> 이십사 페이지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선한 목자로 비유하여 설명합니다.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알고 목자도 양들을 알지만 이리는 양을 물고 해치려 합니다. 예수님은 믿지 않는 유대인들을 향해 너희들은 내 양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유대인들은 신성모독이라며 돌로 치려 하고 잡고자 하지만 예수님은 그곳을 떠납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를 베풀던 곳에 가시사, 가시자 세례 요한의 증언을 기억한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을 믿기 시작합니다. 예. 예, 오늘 요한복음 십 장은 우리가 잘 아는 선한 목자의 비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선한 목자가 되시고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은 다 양이다 하는 비유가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등장합니다. 그리고 십구 절부터 마지막 사십이 절까지는 이 선한 목자 비유에 대한 그 무리들의 반응, 그리고 예수님의 설교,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 중요한 기도 제목과 교훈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첫 번째로 기도할 것은 선한 목자 되신 주님만 따르게 하옵소서 하는 겁니다. 선한 목자 되신 주님만 따르게 하옵소서. 자, 우리 본문 읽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자신을 선한 목자라 이렇게 인도하셨습니다. 양들이 있으면 양을 치는 목자는 당연히 있는데 그 양들 중에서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시고 그 당시 다른 여러 종교 지도자들은 삯꾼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에 팔 절 말씀에 보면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다. 나보다 먼저 온 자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다 절도요 강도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아주 이렇게 속이 좁으셔가지고 나만 믿어라, 저놈들 다 믿지 마라, 이렇게 미워하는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예수님의 기본적인 정서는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대로 안타까움입니다. 사람이 마음에 미움이 가득 차면 남에 대해서 그게 정죄로 드러나고, 사랑이 가득 차면 안타까움으로 드러납니다. 여러분, 이게 아주 미세한 차이인데 큰 차이입니다.
우리가 뭐 뒷담화한다 이런 거 하지 않습니까? 하, 내 뒤에서 무슨 말한다고. 그런데 잘 생각하십시오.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들면 자꾸 그 사람을 비난하고 정죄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마음이 들면 안타까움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남들에 대한 여러분의 감정이 정죄인지 안타까움인지 잘 보셔야 합니다. 그 예수님께서 나보다 먼저 온 자들은 다 삯꾼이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전부 다 삯꾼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 그들이 미워서가 아닙니다. 그렇게 이해하면 성경을 잘못 이해한 것이고 예수님을 잘못 이해한 겁니다. 예수님이 원수조차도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미워하신 게 아니지요. 그럼 뭐냐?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참 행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도 주시고 자신을 보냈는데 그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 안에서 행복을 느끼게 하라고 지도자들에게 권한을 주셨는데 그 권한을 가지고 하나님 백성답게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게 하지 않고 자신들의 뱃속만 불리는 사람들에 대한 안타까움입니다. 너희들은 삯꾼이다 하는 것은 정죄한 게 아니라 왜 삯꾼짓을 하느냐? 너희들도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서 함께 복받아야 하지 않느냐? 이런 말씀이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전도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다른 종교가 다 문제가 심각하다, 그 말은 맞지만 왜 예수를 믿어야 되고 왜 하나님을 믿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역사를 주관하시고 예수님 믿으면 저 천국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야말로 우리 인간의 행복을 보장하는 가장 위대한 종교라. 그 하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을 믿으라 하는 마음이 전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다른 종교 믿는 사람들을 정죄하기보다 하나님, 저 열심이 있는데 저 열심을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바꾸어 주십시오. 그렇게 우리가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오셨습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께 기도하러 왔을까요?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행복을 줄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도 내일도 평생 동안 다른 것에 좌우로 치우치지 마시고 선한 목자, 그냥 목자가 아니라 우리를 아름답고 행복으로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님만 바라보고 늘 신앙생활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곁들여서 여러분, 양들끼리도 잘 지내야 됩니다.
선한 목자는 한 분 주님이고 양들이 다 따라가는데 양들도 다 이게 성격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앞장서서 철철철 따라다니는 양이 있고 기웃기웃 하는 양도 있고 뭐 이렇게 빨리 가냐고 좀 쉬었다 가시 이런 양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새벽기도 나오는 여러분들이 할 일은 뭡니까? 어, 양들 중에서 자꾸 한눈 파는 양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하나님 잘 믿게 하는 거. 그게 여러분 하실 일입니다. 특히 제가 그 주일날도 그렇고 방금도 우리 최 목사님이 기도하셨지만 이 선거라는 게 여러분 이 정도면 참 은혜롭게 잘 되는데 말씀 안 해도 마음 상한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 내가 권사가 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안수집사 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래서 여러분 이제야 말씀드리는데 처음에 백팔 명이었습니다. 전체 인원이. 그 중에 구십삼 명 아닙니까? 백팔 명 명단을 미리 발표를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백팔 명 명단 발표하고 또 구십삼 명 하면 저 사람은 왜 안 하나, 저 사람은 뭐가 마음이 이럴까 봐. 그 혹시 여러분들 아는 분들 중에 하, 그런 분 혹시 계시면 나 이번에 진짜 권사 될 줄 알았는데 창피해서 교회 못 다니겠다, 이런 분들이 아마 계실 겁니다. 이런저런 마음도 들고 내가 어느 목사님은 나를 미워하나, 내가 왜 후보가 아니냐, 저 사람 나보다 못한데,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사람 따라 그런 마음 안 들겠습니까? 혹시 여러분 그런 분 만나면 그런 마음 들면 안 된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런 마음이 드니까 말을 했는데 들면 안 된다 그러면 그분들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손 꼭 붙잡아 주시고, 아 그래, 교회를 하다 보니까 집사님 잘 하시다가 이런저런 것 때문에 안 될 수 있는데, 그리고 사실 직분이라는 게 좋은 것이기도 하지만 직분에 따른 부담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열심히 해서 다음에 하면 되지 뭐 그렇게 생각하냐, 그냥 편안하게 생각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직분 때문에 창피하다 그런 생각할 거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이 뭐 목사라고 장로라고 안수집사라고 권사라고 더 사랑하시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더 많은 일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직분이지, 그 직분이 벼슬도 아니고 권한도 아니고 남들보다 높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함께, 저도 양이고 여러분 다 양인데 양들 중에서 혹시 이런 일로 마음 아프고 힘들어하는 분이 있거든 정죄하지 마시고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이럴 때 더 열심히 기도하고 우리 목자 되신 주님만 따라가자 이렇게 해주셔서 여러분 덕택에 마음 상한 분이나 상처받거나 힘들어하는 분 없도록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노력해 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한 가지 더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자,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님을 따를 때 우리가 꼭 해야 되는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자, 그 기도 제목이 삼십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삼십 절.
자, 함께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선한 목자 되신 주님만 따르는데, 그 주님을 따르는데 우리가 더 기도해야 될 대목은 주님, 늘 주님과 하나 되게 하옵소서 하는 겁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양이지만 목자의 마음을 늘 헤아리는 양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목자가 이끄시는 대로 가자 하면 가고 쉬라 하면 쉬고, 그래서 어느덧 목자의 마음을 스스로 헤아릴 수 있는 그런 양이 되면 얼마나 그것이 목자 되신 주님 보시기에 기쁘고 행복하고 참 마음이 뿌듯한 그런 양이겠습니까? 여러분이 기억해 보시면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 설교 드렸는데 요한복음의 목적은, 기록 목적은 마가복음, 마태복음, 누가복음이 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 그래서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리고 십사 절에 가면 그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한 위대한 인간 중에 한 분이 아니라 하나님과 같은 분이다. 그렇게 보면 제일 중요한 구절 중에 하나가 방금 읽은 삼십 절입니다. 우리가 스쳐 지나가기 쉬운데 저를 한번 따라 하시죠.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여러분 믿습니까? 이게 엄청나게 위대한 말씀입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예수님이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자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가 내 안에 있다. 왜? 나와 아버지는 하나기 때문에. 이 하나다라는 단어가 헬라어로는 토헨입니다. 이게 그 헬라어는 남성, 여성, 중성이 있는데 이 토라는 관사는 중성입니다. 그 무슨 말씀이냐 하면 하나님과 예수님은 신비로운 연합이다, 이런 뜻이지요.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않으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인간 중에서 하나님 뜻을 잘 실현해서 하나님과 하나가 겨우 된 분이 아니고 처음부터 하나님과 하나이신 분이 이 세상에 와서도 하나님과 하나시기 때문에 완벽하게 하나님 뜻을 이루셨다. 이걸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든지 어느 세대 사람이든지 구원을 얻게 된다. 그렇게 되면 오늘 우리의 목표가 뭘까요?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을 겨우 따라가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항상 목자가 어느 상황에서 쉬게 하고 어느 상황에서 꼴을 먹으라 하고 어느 상황에서 물을 먹으라 하시는지 항상 목자의 마음에서 스스로를 살펴서 결국은 목자의 눈빛만 보아도 목자의 뜻을 헤아릴 수 있는 양, 그 양이 되는 단계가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 저도 주님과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하는 겁니다. 그게 교만한 기도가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표를 여기에 두어야 하는 거죠. 내가 생각하는 것이 어느덧 내가 의식하지 않아도 주님께서 원하시는 생각이 되고, 내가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어느덧 주님께서 내 입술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 되고, 내가 하는 기도가 내가 간절히 원하는 내 욕심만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내 입술을 통해서 들려지는 기도. 그 기도가 되면 얼마나 우리 인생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항상 기도하실 때 내 뜻만을 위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주기도문도 있지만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셔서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을 늘 따르며 또한 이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양이지만 목자의 마음을 가장 잘 헤아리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만 따르게 하시고 주님과 온전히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 가지 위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이번 주일날 우리 중직자 선거 모든 과정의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게 하시고 무엇보다 마음에 섭섭하고 힘들어하는 성도 없도록 하나님 헤아려 주시며 특별히 또한 이 모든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더욱더 건강한 우리 신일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